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언제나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아 찬양 예배로 영광 돌리며 목소리 높여 주님을 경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형식에 그치지 않고 마음과 진실로 주님께 드려지는 산 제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한 주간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때로는 세상의 염려와 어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살지 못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사 정결한 영으로 새롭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늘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인생의 수많은 시련과 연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매일의 삶 속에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매일매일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하루하루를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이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사랑과 섬김, 칭찬과 격려가 넘쳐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영혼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가난하고 억눌린 이웃들을 돌보고 소외되고 외롭게 살아가는 이웃들에게 손을 내밀어 연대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드리는 기도 속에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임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진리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각 사람의 필요와 상황에 맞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마음이 지친 자는 위로해 주시고 병든 자에게는 치유를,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에게는 평안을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로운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이 말씀을 선포하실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삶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말씀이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마치는 순간까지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돕는 많은 손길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